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넉넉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진영에서 나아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민수기 이십 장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세대, 애굽에서 나온 일 세대들은 사십 년 광야에서 모두 어, 거의 다 아, 죽음을 맞게 되고, 그 이 세대가 다시 어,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하는 내용의 이야기가 민수기 이십 장의 내용입니다. 가데스에서 므리바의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사건이, 그것 때문에 모세가 아론이 잘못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는 므리바 사건이 있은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가데스를 출발하게 됩니다. 이 가데스에서 머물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가장 빨리 가고 빨리 도착하는 방법은 당시 킹스웨이, 왕의 길이라고 불리던 큰 길을 통해서 북쪽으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올라가는 방법이었습니다. 쉽게 요즘처럼 비유한다고 하면 왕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요즘, 요즘에 길이 잘 닦여진 고속도로 같은 그런 좋은 길이고 쉽게 갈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이 길로 가면 곧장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죠. 광야에는 먹을 것이 부족하고 마실 것도 없습니다. 길도 험하고 짐승들이 도사리고 있어서 위험하기도 하지요. 지금 광야 생활에 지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약자, 어린아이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능하면 이 왕의 길을 통해서 가나안으로 힘들지 않게 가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왕의 길을 가는 데는 에돔 땅, 이 에돔 땅을 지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땅을 통과할 수 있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지요. 십칠 절 말씀이 바로 모세가 에돔 왕에게 부탁하는 내용입니다. 청컨대 우리로 당신의 땅을 통과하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나 통과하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우리가 왕의 대로로만 통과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좌편으로나 우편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한다 하라 하였더니, 여기서 왕의 대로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바로 가나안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 킹스웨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에돔 왕에게 에돔 땅을 지나가는 것을 허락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면서 밭이나 포도원을 절대로 밟지 않고 곡식을 몰래 훔쳐먹지도 않고 우물에서 나오는 물 한 방울도 마시지 않고 통과할 것입니다. 혹 그런 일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대가를 지불하겠다고, 그러니 이 왕의 대로로 통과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돔이 어떤 나라입니까? 에돔은 야곱의 형 에서로부터 시작이 된 나라죠. 이스라엘은 에서의 동생인 야곱으로부터 시작된 나라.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이스라엘과 에돔은 서로 형제 국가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국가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모세가 에돔 왕에게 사자를 보내면서 이스라엘을 말할 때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당시에 형제라고 하는 이 말은 동맹국 간에 서로 부르는 호칭이고, 모세는 에돔과의 어떤 친분을 표현한 그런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돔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에돔 왕은 모세의 요청을 단번에 거절하죠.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통과하지 못하리라. 내가 나가서 칼로 너를 맞을까 염려하라. 그렇습니다. 에돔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의 길에 발을 들여놓으려 하면 칼을 들고 나가서 대적할 것이라고 협박하듯 말한 것입니다.
모세는 난감했죠. 이대로 왕의 길을 가지 않게 되면 또 광야의 길을 돌아서 가야 되는 어려움이 불보듯 뻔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포기하지 않고 한 번 더 에돔 왕에게 왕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대로로 통과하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줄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통과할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모세는 이 에돔 왕이 걱정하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을 하면서 통과하게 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하지만 아까는 말로만 안 된다고 하던 에돔 왕이 직접 칼을, 창을 들고 무장한 군사들과 함께 국경 앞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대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에돔 왕의 의지는 완고했죠. 에돔 왕과 이스라엘 사이에 묘한 긴장이 흐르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대로 이 두 나라, 두 나라 간의 전쟁이 일어나면 형제 국가 중 하나는 멸망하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에돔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영토를 지나다가 마음이 변하면 나라 전체가 큰 화를 당할 것이라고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이죠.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길 하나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에돔 사람들이 밉고 화가 났을 것입니다. 왕의 길을 통과하지 않으면 너무나도 큰 광야의 고난이 그들 앞에 기다리고 있었고 우회하는, 돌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욱하는 마음에 전쟁을 시작할 수도 있었습니다. 물론 에돔 왕이 많은 군대를 무장시켜 놓고 전열을 가다듬고 있지만 사실상 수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보다 월등히 우세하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양쪽이 싸운다면 누가 이길지 알 수 없는 상황이죠. 한둘도 아니고 장정만 육십만이고 거의 인구가 이백만 가까운 인구가 지나간다고 하고 그 인구와 에돔 인구와 함께 맞먹어서 다툰다면 그저 쉽게 해결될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에돔 사람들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있었죠. 그래서 두 가지 입장이 아주 상충된 거예요. 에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봐 전전긍긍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까짓 거 길 한번 내주기만 하면 가는데 그걸 못 가게 하느냐고 해서 서로 의견들이 상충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싸웠습니까? 아닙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의 그 경내로 통과함을 용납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과 싸우지 않고 그 땅을 우회해서 돌아서 광야길로 돌아가게 됩니다. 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어차피 숫자도 더 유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전쟁으로 이길 수도 있는데 전쟁을 해서 지지도 않았는데 이 왕의 길을 가는 것이 훨씬 더 좋음에도 불구하고 에돔과 싸우지 않고 돌아서 고생길을 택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지 않죠. 그런데 신명, 신명기서를 보면 그 이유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에서의 후예들에게 주신 기업을 건들지 말라 말씀하시고, 또 에돔 사람은 결국 이스라엘의 형제국이기 때문에 미워하지 말라고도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편안한 왕의 길, 지름길을 놔두고 험한 고통과 어려움이 뒤따르는 광야길로 돌아가게 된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돌아가라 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돌이켰다고 하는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 말씀 앞에 자기들이 계획한 일을 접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광야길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우리의, 우리가 맞닥뜨릴 수 있는 상황과 그런 비슷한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삶이 계획한 대로, 마음먹은 대로, 작정한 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현실은 이런저런 방해로 계획은 실패하고 기대는 깨지고 믿었던 사람이 배신하고 하는 일들이 많죠. 그런 일들이 인생의 진짜 모습이라 말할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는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고, 이제 이 세대가 다시 왕의 길을 가려는 이 계획도 실패했습니다.
우리가 계획한 일들이 좀처럼 맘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우리의 삶이 철저하게 내 뜻, 내 생각 거기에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대로 따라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비록 우회하는 길, 돌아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사람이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이지요. 험한 길 위험하고 피곤한 길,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가라시면, 주께서 그리 가라시면 가야 하는 것이 하나님 백성들의 선택인 것입니다. 사실 이미 지칠 대로 지쳐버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다시 광야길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은, 그 선택은 그야말로 정말 어려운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에돔과 싸우지 말고 광야로 돌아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은 분명했고 그 하나님의 뜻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갔던 것입니다. 자기의 계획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한 자격을 갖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이 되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계획하고 마음먹은 대로 모든 게 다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사실은 내가 계획한 것, 내가 작정한 대로 되는 일이 아니라 전혀 예측하지 못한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사실은 더 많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여전히 우리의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길을 돌아가는 방법이라도 가게 될 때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기준이 돼서 살아갈 때 결국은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곳으로 이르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뜻과 계획에 맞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길로, 우리가 은혜의 길로 갈 때 결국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음을 믿고 의심하지 말고 순종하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주님 바라보고 소망하며 말씀 듣고 아멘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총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왕의 길을 가려고 했지만 에돔 왕이 그것을 가로막는 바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투지 않고 우회하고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른 이제 빨리 가는 지름길임에도 그들이 우회하고 돌아가는 길을 선택한 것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사는 삶의 길에서 때로 방해되고 힘들고 어려운 좋은 길을 놔두고 그런 돌아가는 길을 가야 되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될 때, 그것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실 때 아멘 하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나갈 때 가나안이 눈앞에 있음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한 날의 삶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힘든 일, 어려운 일, 돌아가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이제 하나님이 바라시는 천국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사랑하신 은혜로 이끌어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라이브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도 함께 기도하며 하루의 삶을 출발하시기 바랍니다.